오, 자, 우리 싱그라 벙그라 부르면 불이 꺼질 거예요.
준비됐나요?
다 같이 싱그라 벙그라 시작!
여자 서로가 다른 성별의 차이가 있지만 차별하지 않아야 한다고 아빠가 말씀하셨어. 바로 양성평등.
양성평등. 아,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또 성별 차이를 존중하는 것이 양성평등이구나.
다 같이 한번 연습해볼까요?
여러분,
자자자, 준비. 큰 소리로 시작. 잘했어요.
네, 그럼 건강 박사님, 이를 닦지 않으면요?
이를 닦지 않으면 이를 썩게 되고 쏙 빠져버려서 이렇게 입이 쭈글쭈글하게 된다.
할아버지 같아요.
같이 맛있는 음식.
아, 좋아. 세롬이 참 이쁘구나.
아이, 싫어.
아, 괜찮아, 세롬아. 네가 예뻐서 그러는 거야. 냄새 좋은데 너 무슨 샴푸 쓰니?
왜 이래? 싫어. 하지 마.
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그만할게. 좋아하는데. 자, 이 사탕도 좀 줄게. 아이, 가자.
어떡하지? 아, 무서워.
하나님이 주신 모든 생명은 소중하고 아름다워요. 모두 모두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을 가지는 여러분이 되세요. 여러분, 사랑해요. 안녕.